와, 이게 paracord라고? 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이저의 신제품 게이밍 마우스 데스애더 V2 미니의 실사용 리뷰입니다. 지난번에 라이브 언박싱에서 디자인이나 사이즈 비교는 했었기 때문에 혹시 보지 못한 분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자세한 마우스 스펙도 역시 영상 더보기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3주 넘게 데스애더 V2 미니, 일명 데미니를 실사용하면서 느낀 점 위주로 정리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좋았던 점을 정리하면 첫 번째가 센서인데, 데스애더 V2나 바이퍼급 그 이상급의 마우스보다는 더 저렴하게 나온 마우스이기 때문에 PMW3389급의 센서는 아니에요. 하지만 실사용에서 전혀 문제 없었고 제가 3주 이상 사용하면서 스핀 현상도 전혀 없었고 LOD도 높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사용에서는 저한테 거슬리는 부분이 없었고 혹시나 거슬린다면 소프트웨어에서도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격이 내려가면서 또 센서의 성능이 내려갔지만 실사용에서 경쟁전에서도 전혀 문제 없는 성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좋았던 게 사이즈랑 그립감인데, 우선 사이즈 면에서는 이 정도의 사이즈가 거의 없다는 점, 그러니까 유니크하다는 점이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몰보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스몰 사이즈의 마우스보다 더 작은 사이즈의 마우스로 파이널 마우스의 울트라라이트 2급의 사이즈인데 대칭형이 아니라 비대칭 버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F8 이하의 손이 정말 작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마우스입니다. 그립감은 예전에 바이퍼에서 바이퍼 미니처럼 사이즈가 작아지면서 쉐입이 달라졌다기보다는 데스애더 V2 미니는 데스애더 V2의 쉐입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좀 사이즈가 작아진 버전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길이 185, 너비 100mm인 제 손에 비대칭임에도 불구하고 fingertip 그립으로 잡기에 제일 편했고, 제 손과 비슷한 손 사이즈지만 마우스를 좀 작게 잡는 취향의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FPS aim하는 데는 정말 좋았지만 역시 일상용으로 꾸준히 사용하기에는 아무래도 제 손에 비해서 마우스가 좀 작은 편이어서 약간의 불편한 점이 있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코팅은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이 반반이었는데, 아쉬운 점은 데미니를 잡자마자 느껴지는 그 약간 미끌미끌한 코팅이에요. 그래서 손에 땀이 많이 안 나는 분들이라면 이 꽤 미끄러운 코팅이 사용하는데 좀 불편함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코팅 자체가 손자국이 크게 남지 않는 재질이고, 만약에 손에 좀 땀이 잘 나는 분들이라면 마우스와 손에 약간의 그립이 생기면서 저는 오히려 좀 더 좋은 그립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다행인 건 레이저 최초로 미끄럼 방지 테이프가 함께 포장에 포함되어 있다는 건데, 왜 하필 이번 데스애더 미니에 넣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미끄러운 코팅과 정말 작은 마우스 사이즈의 조화로 웬만해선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이 미끄럼 방지 테이프는 정말 얇아요. 근데 얇아서 좋은 점은 마우스에 붙였을 때 마우스 자체 쉐입을 크게 망가뜨리지 않는다는 거고, 단점은 내구성이 엄청 좋다라고 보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하지만 고무 재질로 정말 잘 되어 있어서 그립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많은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테이프를 붙여서 사용해 보면 단기간 사용하는 건 물론이고 장기간 사용했을 때 손에 땀이 나도 어느 정도 그 그립감을 잘 유지시켜 주더라고요. 제일 아쉬운 부분이 바로 선인데, 이 선이 이 데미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선을 넣었더라고요. 이건 그러니까 한마디로 paracord의 탈을 쓴 오징어 다리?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는 제일 뻑뻑한 선을 그냥 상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언제나 paracord 중에서 거의 최악이라고 얘기했던 모델 5 초창기 paracord보다 더 뻑뻑했고, 레이저에서 원래 사용했었던 패브릭 재질의 선하고도 비교도 안 되게 뻑뻑했고요. 웬만한 고무선보다도 더 뻑뻑해요. 그러니까 제가 최근 한 1, 2년 동안 사용했던 마우스 선 중에서 최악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아쉬웠던 게 버튼의 키압이었는데, 이건 뭐 조립 상태나 뽑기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큰 아쉬움은 아니고 참고용으로만 얘기를 하면, 제가 뽑은 데미니는 좀 심하게 키압이 낮아서 원치 않는 클릭이 사용하면 할수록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더블 클릭 이런 건 아닌데 저도 모르게 그냥 클릭해버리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사용했던 레이저 광축 마이크로 스위치 중에서는 가장 낮은 키압이었습니다. 소프트웨어인 시냅스 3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왼쪽 메인 버튼을 제외한 모든 버튼에 매크로를 포함한 다양한 설정이 가능했고, 레이저의 HyperShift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서 마우스 자체의 버튼 수는 적지만 잘 활용만 한다면 버튼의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 리뷰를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이제는 HyperShift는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세한 설명은 넘어갈게요. DPI는 최소 200부터 최고 8500까지 100단위로 설정이 가능하고 1개부터 5개까지 나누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X축, Y축을 따로 설정할 순 없고 폴링 레이트는 125, 500, 1000 이렇게 세 단계로 설정이 가능했습니다. LED 설정에서 LED를 켜고 끌 수 있고 밝기 조정도 가능하고 어느 정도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으면 LED가 자동으로 꺼지는 잠자기 설정도 가능합니다. RGB 기본 이펙트는 총 5개가 있고 추가로 어드밴스드 설정에서 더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하지만 LED가 나오는 부분이 레이저 마크 한 부분이어서 실제로 크게 쓸모는 없더라고요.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LOD 설정도 가능하고 온보드 메모리도 있어서 이렇게 설정한 세팅을 마우스 자체에 저장해 다른 컴퓨터에서도 소프트웨어 없이 동일한 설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데스애더 V2 미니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호불호가 확실한 마우스라고 하고 싶어요. 저는 실사용하면서 꽤 좋게 사용해서 호쪽이지만 앞에서도 언급한 아쉬운 점들과 너무 사이즈가 작다는 점이 사용자로 하여금 꺼려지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이번 데미니에 넣어준 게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미끄럼 방지 테이프가 없었다면 무난하게 다양한 손 사이즈에 추천하기는 정말 힘든 마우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끄럼 방지 테이프 덕분에 그립법에 따라 F10 이하의 많은 분들에게 무난하게 추천하는 마우스고, F11 이상은 일반적으로 마우스가 너무 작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레이저 치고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왔다 해도 선은 진짜 예전 레이저 패브릭 선보다도 더 후퇴한 느낌이 들어서 전 나중에 그냥 이름만 paracord가 아닌 진짜 paracord로 바꿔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준텍의 레이저 데스애더 V2 미니 실사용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구독하시면 더 다양한 게이밍 기어 소식을 꾸준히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